네, 어제 저희 소속사에서 그동안 진행된 저의 상황에 대해서 기자님들께 전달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많이 궁금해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지난 시간 동안 거짓을 바로잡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해왔습니다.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이지만 저의 입장에는 변함이 없을 것이고 앞으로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영화 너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모여주신 자리인데 제 입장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기도 하고 또 죄송하기도 한데요. 네, 영화 어떻게 보셨을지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영화에 관련된 이야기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